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60일째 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 모세첫 번째 설교 내용으로 신명기 3장과 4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11일이면 갈수 있는 광약이 돼서 무려 40년을 보냈습니다 모세는 앞으로 가나안에 들어갈 다음 세대를 준비시켜 주기 위해 과거를 조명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요단 동편 땅을 주신 하나님이 가나안 땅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심어 줍니다. 모세 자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지만 대신 여호수아가 동일하게 잘 해낼 것이라는 믿음도 함께 심어 줍니다. 광야 생활에 익숙해진 이들에게 실패하지 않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여호와가 주신 말씀이 그들의 지혜와 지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우리 삶의 지혜와 지식으로 만들기 위해 이렇게 성경을 함께 읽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4장 9절 말씀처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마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고 가르쳐 줍니다. 자손들에게도 전하라고 호소합니다 오늘 하루 모세 이야기에 귀기울이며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신명기 3장과 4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장 우리가 돌이켜 파산으로 올라가며 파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애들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네가 해수본에 거주하던 아머리 족속의 왕 시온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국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시매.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아르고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울이 심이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 왕 시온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로몬 산에까지 아모리 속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헤로몬 산을 시돈 사람은 시련이라 부르고 아무리 족속은 승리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러앗 온 땅과 바산의 온땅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아직도 안몬족 속의 라빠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니라. 그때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 곁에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 철반과 그 성읍들을 내가 루벤 자손과 가짜 손에게 주었고 길르앗의 남은 땅과 오게 나라였던 아르곱 온 지방 곧온 파산으로는 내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었노라 바산을 옛적에는 르바임의 땅이라 부르더니 므낫세 아들 야일이 그술족속과 마이가족속의경계까지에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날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러오느니라 내가 마길에게 길라앗을 주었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라앗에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 암몬 자손의 지역 야복 강까지며 또는 아라바와 요단과 그 지역이요 긴네렛에서 아라바 바다 곧 여메와 비스가 산기슭에 이르기까지의 동쪽 지역이니라 그때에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 내가 여호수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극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 같이 행할 수 있으리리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좋하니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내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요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그때 우리가 백보울 마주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제4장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부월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부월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부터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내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내가 눈으로 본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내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내 아들들과 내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네가 호랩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심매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부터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말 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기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호랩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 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위의기인은 어떤 충충형형이이지지아아물 속에 있있어어어족족형형이이지지만지지 말라. 또리하하여네하하을향 향하여 을을어해 해와 달별별하하위 위의 모 천체 체너희희하하님여호호와서 천하 하민을을하하여정하하신을을보미혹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풀문뿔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내게 유단을 건너지 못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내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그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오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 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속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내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날이라. 이 모든 일이 네게 임하여 환란을 당하다가, 끝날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중하리니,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잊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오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내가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권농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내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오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그때에 모세가 요단 이쪽 해도 능 쪽에서 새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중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벳셀이라. 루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문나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 백볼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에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파산왕 오의 땅을 얻었으니 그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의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 산까지요 요단 이쪽. 곧그 동쪽 온 아라바니 피스가키스갈의 아라바의 바다까지 이니라제 60편 다윗이 교훈하기 위하여 지은 믹담 인도자를 따라 수산의 두세 맞춘 노래 다윗이 아람나하라임과 아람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애돔을 소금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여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실 때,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숫꽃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아시내 것이요 문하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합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세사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내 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